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석사 논문 통계 쉽게 쓰기 위해 활용하는 어, smart pls 프로그램 어, 손쉽게 활용하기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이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가격이 좀 있습니다. 가격이 좀 비싸가지고 아, 여러분들이 활용을 하시는데 조금 부담스러워요. 그런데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방법을 통해서 무료로 한번 쓰시는 거를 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smart pls product 가서 다운로드 클릭을 한번 해보세요. 자기 PC 버전에 따라서 맥이냐 아니면 윈도우냐에 따라서 다운을 받으시면 됩니다. 다운 받으시면 되고 다운 받아서 바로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세요. 그리고 이때 우리가 필요한 게 뭐냐면은 여기 위에 보이는 어, 프리 삼십 일 요거를 받으셔야 돼요. 여기 클릭을 하시면은 어, 우리 이메일을 넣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메일을 작성하실 때 어, 이게 한 번밖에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 번 쓰고 삼십 일이 지나면 이 프로그램을 다시 못 쓰는데, 자, 이렇게 일단 다운 요거 라이센스까지 받으시고 일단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세요. 자, 설치를 하시면은 다음에 화면에 보신 것처럼 이렇게 피엘에스가 뜹니다. 요거를 클릭해서 한번 들어가 보세요. 들어가시면 이 화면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은 이 화면에 가서 어, 우리가 지금 그 삼십 일 버전 다운, 삼십 일 버전을 다운을 받았죠. 그거를 요 가운데 걸 누르시고 여기에다가 여러분의 그 삼십 일 버전으로 어, 복사 붙이기를 하시면 됩니다. 만약 아까 전에 그 삼십 일 거를 못 받으셨으면은 요 아래 보시면은 또 register 하는 데가 있죠. 여기에 들어가 가지고 아까 하셨던 대로 이메일을 입력을 하시면은 어, 오 분 정도 지나 가지고 또 받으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실 수가 있고, 그게 아니고 내가 만약에 무료로 한번 프로그램을 써보고 싶다 그런 분들은 여기 왼쪽에 지금 student 버전 보이시죠? 요거를 하시면 되는데, 요거는 어, 오래 쓰실 수 있는데 그 우리가 데이터를 백 개밖에 못 써요. 어, 그러니까 설문지를 만약에 받았다 그러면은 그 백 명 이하, 그러니까 구십구 명까지만 되겠죠. 저는 일단 학생 버전은 한 번도 써본 적은 없습니다. 없는데, 여러분들 아마 처음에 활용을 하실 때는 이 학생 버전으로 한번 해보세요. 하고 어, 프로그램 이렇게 쓰는 거네. 요거를 알게 된 다음에 아까 제가 알려드렸던 방법으로 어, 이 무료 버전으로 삼십 일 써, 쓰시고, 그리고 무료 버전을 두 번 쓰실 수가 있어요. 어떻게 두 번 쓰실 수가 있냐? 똑같은 이메일을 자기 컴퓨터에서 하면은 이게 안 되거든요. 안 되는데 자기 컴퓨터 말고 노트북에 가가지고 다른 이메일로 한 번 더 하세요. 그렇게 두 번을 쓰시면은 일단 두 달간은 무료로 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어, 돈 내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도 지금은 어, 다달이 이제 이게 사십사 유로인데 아, 이제 아카데믹 버전으로 활용하면 오십 퍼센트 할인을 또 해줘요. 그래서 이제 이십이 유로의 할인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걸 다운받아 쓰시면은 여러분들 분석하실 때 굉장히 활용하는 게 쉽습니다. 어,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에요. 자, 그래서 어, 오늘 여러분들께 어떻게 하면 smart pls 무료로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